따자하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YBM 종로센터 HSK 대표 강사 한국인 리우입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HSK 그것이 알고싶다. 수없이 많은 학생들이 가장 많은 질문을 하는 것들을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어, 시원하게 에, 명쾌하게 해, 어, 설명을 드리는 코너죠. 자, 여기 보면요, 여러분들 음, 오늘의 이 주제는 뭐냐? 나는 HSK 몇 급을 준비해야 될까요? 정말 많이 어, 물어보고 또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또한 궁금하시죠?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도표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도표의 의미는 뭡니까? 이 도표의 의미는 바로 삼, 사, 오, 육 급의 관계가 이런 관계다. 물론 일, 이 급은 또 삼 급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자, 어, 삼 급, 사 급, 오 급, 육 급이 뭐요? 별도로 있다는 게 아닙니다. 이 말의 의미는 밑에 급수를 제대로, 아시겠죠? 밑에 급수를 어, 확실히 공부하고 가면 어, 위에 급수를 쉽게 딴다는 어, 이치입니다. 그래서 HSK 시험은 한마디로 말하면 뭐다? 과학이다. 제가 항상 에, 수업 시간에 얘기하죠. 이거 HSK 시험은요, 중국의 교육부 산하에서 있는 이 한반이라는 기구에서 에, 주관을 해서 문제를 이제 예, 중국에 있는 대학 교수님들한테 맡겨서 이렇게 시험 출제위원들을 뽑아서 만드니까 절대로 허투루 만들지 않아요. 아시겠죠? 전 세계의 HSK, 즉 중국어를 퍼뜨리고자 하는 이 목적인 거죠. 그래서 아주 과학적으로 설계되어 있고요. 밑에 있죠. 이거 삼 급 내공이 좋을수록 사 급을 딴다. HSK가 뭡니까? 이 각 영역별로 듣기, 독해, 쓰기 백 점, 백 점, 백 점, 전체 삼백 점 만점에서 백팔십 점 이상을 우리가 흔히들 합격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백팔십 점만 따고 이백 점만 따고 위에 급수로 올라가는 것과 왜 삼백 점까지 있겠습니까? 이백삼십 점, 오십 점을 따고 올라가는 건 현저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여러분들이 잘 보면 알겠지만 어, 그 밑에 급수, 그러니까 제 전공이 오, 육 급이죠. 그러니까 오 급에도 뭐가 있어요? 어, 오 급을 빨리 따려면 사 급 내공이 좋으면 좋아요. 그래서 내가 머리에 팍팍 박히는 오 급 필수어에서도 사 급 어휘부터 어, 강의를 해드리죠. 어, 그리고 오 급을 한 이백삼십 점대 이상이 되면요, 그때부터가 육 급 입문입니다. 오 급 문제들 속에 보면은 듣기의 경우 서술형 듣기 있죠. 이쪽이 육 급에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독해 이, 삼, 사 부분이 독해 일, 이, 삼 부분이죠. 어, 독해 일, 이, 삼 부분, 오 급은 일, 이, 삼 부분. 독해 영역이 예, 전부 다 뭘 얘기하고 있어요? 이 육 급을 준비시켜주고, 특히 독해 이 부분은 어, 육 급으로 가면 듣기 일 부분으로 그대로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학적으로 설계되어 있는 시험이 바로 HSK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나는 지금 선생님 육 급이 너무 급해요. 엄청나게 이렇게 학생들이 이렇게 에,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 육 급을 공부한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게 잘못된 겁니다. 물론 내공이 좋아서 바로 시작할 수 있겠지만 오 급 내공을 보고 육 급을 먼저 어, 들을 건지를 결정해 주는 게 빨리 따는 길이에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저희 수강생 중에서 오 급을 이백오십 점 이상 어, 취득하고 육 급을 준비한 학생들은 전부 다 한 달 공부하고 다 합격하고 어, 뭐죠? 이 하산했습니다. 졸업했죠. 그리고 막 친구들을 보냅니다. <laughs> 우리는 합격자를 무지하게 배출해내거든요. 그래서 어, 바로 이런 과학적인 시스템을 제가 알기 때문에 학생들이 예, 바로 어, 적절하게 이 자기 급수를 선택해서 공부하게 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넌 그러면 오 급 내려가, 오 급 내려가 이렇게도 안 해요. 거꾸로 얘기해서 오 급 내공은 약하지만 육 급을 공부해서 오 급 내공을 채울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 도표를 보면요. 다만 이제, 이제 상당히 괴롭다는 거죠. 자, 제가 다시 예, 이 그림을 하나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예, 예, 구체적인 예를 들어드릴게요. 자, 현재 본인의 중국어 내공이 사 급 이백삼십 점 정도 돼야 됩니다. 보통 한 달 공부하면 이십 점에서 삼십 점 정도 올라가거든요. 열심히 공부했을 때. 근데 이제 이게 점수가 또 최근 삼 개월 이내에 점수야 돼요. 막 이 년, 삼 년 전이 아니고. 거기에다가 이제, 어, 저랑 같이, 예, 저랑 같이 오 급 수업을 듣는 거죠. 이 학원 수업을. 어, 아니면 뭐 인강도 좋고, 예, 항상 에이치에스케이는 리우 HSK 함께 해야 돼요. 어, 구십 분에서 한 백이십 분 수업이잖아요. 그걸 들어요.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건 일단 개인 공부 시간입니다. 이게 하루에 세 시간 정도는 평균 최소한 공부를 해 주셨을 때, 아시겠죠? 이게 딱 됐을 때 언제 오 급을 합격하냐? 보통 이 개월 후에 HSK 오 급 백팔십에서 이백 점대를 합격하더라. 이건 제가 십육 년 동안 강의를 하고 수없이 많은 학생들을 가르치고 수없이 많은, 가장 많은 이 합격자를 배출한, 음, 강사로서 얼마나 많은 학생들의 성적 관리를 했는지 아십니까? 어, 이게 바로 저의 강점이거든요. 그래서 다 데이터를 분석했어요. 물론 정말 상위 오 퍼센트의 학생들도 있더라고요. 아, 저도 놀라워요. 부럽기도 하고, 어, 언어 천재. 저는 절대 언어 천재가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친구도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예외로 하고, 우리 구십오 퍼센트의 에, 학생들은 저와 같아서 이런, 어, 정도의 내공을, 어, 알겠죠? 예, 이런 정도의 내공을, 어, 쌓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게 현재 내 내공이 몇 점이냐, 사 급에 이백 점인지, 어? 어, 이런 것들 아시겠죠? 어, 체크해야 돼. 난 사 급 백팔십 점 합격했어. 그러면 대부분, 어, 사 급을 한 달 더 굳이, 에, 시험을 안 보더라도 한 달 더 공부하고 오 급으로 넘어오는 게 현명한 방법인 거죠. 그리고, 어, 개인 공부 시간 또 제일 중요한데요.
예를 들면 나는 사 급이 이백 점이지만 사 급이 에, 어, 이백 점이지만 개인 공부 시간을 정말 많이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오 급 들으면서 따라올 수 있고요. 선생님 저요 두 달 어우 시간 없어요. 모든 학생들의 공통점 시간이 없어. 다들 하, 다들 바빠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그래서 어 그래요? 한 달 만에 안 될까요? 그래요. 되죠. 한 달 만에. 내가 지금 사 급에 이백삼십 점인데 한 달 만에 합격을 해버리고 싶다. 그러면 개인 공부 시간을 일곱 시간 이상으로 빡 올려주는 거죠. 그런데 많이 권하고 싶진 않아요. 이것도 공부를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고기 맛을 안다고 공부를 해본 사람이 공부를 하거든요. 이거 어 막 의지만 갖고 했다가 아, 일주일 뒤에 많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적절하게 이 배분을 잘 해야 됩니다. 마라토너가 어, 체력 안배를 해야지 처음에 막 백 미터 달리기 하듯이 달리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적절한 이 공부 시간 안배, 공부의 체력 안배를 하라고 제가 이거를 매월 첫 시간에 알려드리거든요. 여러분들도 제 수업을 듣든 안 듣든 HSK를 공부하실 때 꼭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거를 그냥 HSK 응? 공부하는 전국에 있는 사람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저의 마음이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급수만 바꾸면 돼요. HSK 과학이죠. 각 급수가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오 급에 이백삼십 점일 때, 그죠? 어, 오 급에 이백삼십 점이고, 어, 이 정도 수업 듣고 하루에 개인 평균 세 시간 정도 했을 때, 에, 뭐요? 이 개월 후에 HSK 육 급을 백팔십에서 이백 점대로 합격하더라 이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걸 알아야 돼요. 백팔십에서 이백 점대는요, 뭘 확실히 갖고 답을 찍는 것이 아닙니다. 뭐, 어, 조금 운이 좋은 거죠. 그러니까 그래도 공부를 했기 때문에 답을 찍을 확률이 높아지는 거지. 야, 이거는 진짜 백 퍼센트 답이야! 이거 확신하는 게 아니에요. 이백삼십이 넘어가야 슬슬 확신을 갖고 답을 찍기 시작하는 게 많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각 급수별로 다 동일합니다. 이게 과학이죠. 이게 과학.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실제 가장 많은 또 실제 사례를 아, 제가 예를 들어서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많은 학생들이 질문합니다. 선생님, HSK 오 급 이백 점 정도를 이 년 혹은 일 년 전에 취득한 후에 다시 시작할 때 몇 급을 들어야 할까요? 그러니까 저한테 막, 어, 상담이 들어옵니다. 선생님, 저 몇 급 들어야 돼요? 그럼 제가 이런 거 다 물어보거든요. 어? 오 급을 하셨냐? 물론 오 급을 안 하고 중국에서 회화 공부랑 중국에서 어학연수도 많이 갔다 오고 중국에 학교를 갔다 나왔다든가 뭐 이렇게 중국어 기본 내공이 좋아서 육 급 바로 듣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은 HSK 공부를 꾸준히 하시죠. 그랬을 때 오 급을 이백 점 정도를 땄는데 이 년 전이에요. 혹은 일 년 전이에요. 그래서 다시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랬을 때 제가 이제 육 급이 필요해서 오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냥 육 급으로 그냥 오신다고요.
그랬을 때 상당히 고통스럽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 상당히 고통스럽습니다. 어, 우리가 기계, 로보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 년 전에 이, 그 실력을 그대로 보존하기가 힘들어요. 타임머신 타고 가는 건 아니죠. 제가 진짜 군대에서 어? 어, 다 까먹고 왔어요. 다 까먹고 어? 얼마나 그 어, 아깝던지 말이죠. 어. 여러분들 절대 우리는 로보트가 아닙니다. 까먹는 게 정상이죠. 그래서 한 급수 정도 내려갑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또 조건이 조금 있습니다. 자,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첫 번째, 중국어를 놓지 않고 그냥 꾸준히 했다. HSK는 오 급을 이백 점 정도 이 년 정도 땄지만 혹은 일 년 땄지만 중문과라서 중국어를 꾸준히 했다든가 어학연수를 갔다든가 이거 따고 나서 어학연수를 갔다든가 이렇게 중국어를 꾸준히 놓고 어, 놓지 않고 꾸준히 했다면 바로 육 급 오세요. 괜찮습니다. 그러면 괜찮아요. 문제는 이제 이 경우죠. 문제는 바로 이 경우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중국어를 완전히 놓고 있었다 이거죠. 중국어를 완전히 놓고 있었어요. 대부분의 경우가 이 경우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급수 따놓고 다른 거 공부도 하고 다른 거 하니라고. 그죠? 어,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어, 놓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시작하려고 하니까 보통 사람들은 아, 내가 과거에 오 급을 해서 땄는데 왜 또 오 급을 들어? 그냥 육 급 들어야지 하고 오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아시겠죠? 어, 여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자, 어, 상황 체크를 합니다. 팩트 체크는 아니고 상황 체크. 자, 하루에 개인 공부 가능 시간을 체크해 주시면 돼요. 무조건 다 오 급 들으라는 건 아닙니다. 자, 이 정도. 그러니까 이미 이제 이 학생분은 이 년을 쉬었다면요, 거의 오 급 백팔십 점 정도, 어, 아니면 백칠십, 오 급에 백칠십, 백팔십으로 확 내려앉습니다. 뭐 심한 경우는 오 급에 백오십 점대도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시겠죠? 이 상태로 바로 육 급 시작하면 힘들어요. 그래서 본인이 체크를 해주세요. 내가 육 급 수업을 들으면서 과연 하루에 개인 공부를 얼마큼 할 수 있느냐. 최소한 다섯 시간 이상은 내가 투자하면서 육 급 수업을 듣겠다 그러면 육 급 수업을 들어도 괜찮죠. 그 고통을 인내하면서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반드시 오 급 강의를 한 달만, 오 급 공부를 한 달만이라도 제발 꼭 하시고 육 급을 시작하는 게 더 빨리 취득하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제가 정말 수많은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해서 어, 믿어주세요. 어? 저 리우 믿어주세요. 아시겠죠? 어, 항상 외칩니다. 리우 합격! 불신 탈락이거든요. 이걸 믿는 분들은 정말 빨리 합격해요. 근데 그걸 안 믿는다. 이게 안 됩니다. 다 될 것 같죠? <laughs> 그러니까 어, 꼭 믿어주시고 체크하세요. 나는 근데 개인 투자 시간이 많다 그러면 육 급 하셔도 된다니까요. 어, 근데 공부 시간이 너무 많지 않으면 어, 소화가 안 돼. 소화가.
너무 많은 게 쏟아지게 돼요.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이건 뭐 소화가 안 돼서 머릿속에 남아있는 게 힘들어요. 근데 오 급을 들으면 흡수력이 쫙쫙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그 오 급에 나오는 단어들이 결국은 육 급을 빨리 합격하는 지름길이라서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어떻게 좀 정리가 됐습니까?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어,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HSK 그것이 알고 싶다. 선생님, 어, 저는 몇 급을 들어야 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 시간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을 널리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再见.